가수 장민호님이 작년 이맘때쯤 뽕숭아학당에서 미스터트롯 멤버분들과 패러글라이딩을 하러 가신 적이 있는데요. 현재 당시 사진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패러글라이딩 강사로 보이는 한 분이 9월 6일 자신의 SNS에 당시 장민호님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신 건데요. 올리신 사진을 보니 패러글라이딩 옷을 입고 엄지척을 하고 있는 장민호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장민호님이 패러글라이딩을 하신 지 벌써 1년이 지났지만 1년이 지난 지금 그 모습을 다시 보니 방송에서의 당시 모습이 생생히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요. 당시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패러글라이딩을 했던 방송은 정동원 군과 김희재님이 추가 멤버로 합류한 후 함께한 첫 MT였죠. 하여 기존 뽕숭아학당 멤버였던 F4분들과 처음으로 함께한 MT에서 다같이 첫 패러글라이딩에 도전한 방송이었습니다. 장민호님과 멤버분들이 패러글라이딩을 하신 지도 벌써 작년 이맘때라니 시간이 참 빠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TV조선에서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프로그램이 모두 막을 내리는 날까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. 앞으로도 여러 방송에서 장민호님 포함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함께 웃으며 즐거운 방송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